도함수 활용 접선으로 넘어갔습니다. 일 번부터 쭉 가볼게요. 일 번입니다. 에프엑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 x값이 영에서 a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 에프 프라임 이와 값이 같게 되도록 하는 양수 a값이요. 아유, 뭐 어떻게 계산해야지 뭐 어떻게. 영에서 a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라고 그랬을 거니까 지금 이거네요. a, f, 지금 식 이렇게 될 거야. a, 에프에이니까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오 에이 얘랑 영, x가 영일 때니까 얘 영, 영이랑이네요. 얘에서의 평균 변화율이라 하면 a분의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오 에이였을 테니까 뭐 a가 영은 아닐 거잖아요. a가 영은 아니니까 얘 약분해도 된다는 얘기인 거 맞지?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오였습니다. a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얘가 에프 프라임 이 값과 같게 돼요. 미분하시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에서 이 들어가시면 얘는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오니까 얘가 오가 됐으면 좋겠대요. 즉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이었다. a는 영 아니면 삼이네요. 양수 a 값은 삼이었겠다. 간단하네. 이 번입니다. 영에서 세제곱식이 영에서 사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를 같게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의 곱이라 그랬나요? 뭐 해봅시다. 얘랑 x는 영에서 사까지의 평균 변화가 또 평균 변화율 문제네요. 그럼 얘는 영, 영이랑요. 사 니까 함수값 계산하셔야 되겠죠. 그럼 얘는 그냥 계산하도 됐겠지만 잠깐 옆에다 이렇게 쓸게요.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곱하기 사의 제곱 플러스 오 곱하기 사 쓰시는 거예요. 사 곱하기 사의 제곱이랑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의 제곱 하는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사랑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십이. 지울게요. 얘는 영, 영이랑 사, 마이너스 십이였을 거니까 기울기는 사분의 마이너스 십이, 즉 마이너스 삼입니다. 평균 변화는 마이너스 삼이고요. 에프 프라임 에이가 마삼 되는 거니까 계산하면 이렇게 되네. 에프 프라임 엑스, 한 번 할게 이거 내가. 에프 프라임 에이는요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오입니다. 얘가 마삼이 되고 싶은 거니까 넘어가시면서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팔은 영입니다. 인수분해가 되나? 얘가 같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의 곱이니까 어? 근과계수 관계 활용할 건데 사실 근과계수 관계 활용해서 답은 나올 거예요. 왜냐면 a 값의 곱이니까 a가 한두 개가 나오는 건 아니었나 보다. 그래서 두 개 나오지 않을까 할 건데 정확하게 범위가 나왔을 거니까 범위에 있나 없나 확인하기 위해서 점검해보자. 인수분해가 되나요? 삼 뭐로 해야 돼? 삼, 사는 삼? 어? 안 되는데? 잠깐만. 어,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그럼 인수분해 안 되면 그냥 그건가 보다. 진짜 근과계수 관계 활용하는 문제인가 보다. 그럼 이렇게 하자. 얘가 근과계수 관계 활용할 거라 아마 답은 삼분의 팔에서 p 플러스 q는 십일일 건데요. 내신에 맞게 한, 어, 내신에 맞게 만약에 서술형을 기준한다면 근이 영과 사 사이에 진짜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근을 진짜 확인해 볼게. 근 그냥 근의 공식 써버릴게요. 짝수공식 쓰시면 이렇게 된다. 삼 분의 육 풀마 루트에다가 뭐니 이거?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팔에 이십사인 거 맞아요?
삼, 팔에 이십 이렇게 된 거 맞지? 그럼 얘는 약분하시면요. 이에다가 풀마 삼분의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에 해당합니다. 그럼 얘가 삼분의 이 루트 삼이란 이 친구가 해봤자 일 점 몇이에요. 해볼게. 삼분의 루트 십이잖아. 그럼 얘가 삼, 얘가 지금 삼을 조금 넘는 애니까 얘가 해봤자 일 점 몇인 친구라서요. 이에서 일 점 몇을 더하거나 빼거나 어차피 영과 사 사이에 존재해. 그래서 두 근의 곱은 그냥 근과 계수 관계 활용해도 됐겠다. 답은 그러면 십삼 나오셨겠네요. 그냥 빨리 풀어도 됐었겠는데. 넘어갈게요. 삼 번 하지 말자. 그냥 f prime 이 값 찾으시면 되는 거잖아요. 넘어갑시다. 사 번입니다. 어, 얘는 좀 헷갈릴 수 있겠는데? 사 번 가봅시다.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요. limit x가 할 때 fx 플러스 gx는 삼이고 xgx fx 플러스 삼은 이라 그랬을 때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사 번에 가보자고. 이렇게 된 거 맞네. 아, 이랬었겠다. 잘 봐봐. 다항함수 fx, gx 이렇게 표현할게요. 지금 첫 번째 이거 먼저 시작하면 이렇게 되겠니? 먼저 영분의 영꼴 확인하자. 에프 영 플러스 g의 영 값이 영이라고 나오는 거니까 영분의 영꼴이었을 거니까 그에 따라서 첫 번째 관계식은요. 얘는 f의 영은 마이너스 g의 영과 같습니다. 요거 하나는 먼저 잡고 가셔도 괜찮겠죠. 첫 번째. 두 번째, 항상 영분의 영꼴은 미정, 미분계수 정의였을 거니까요. 주원식을 그냥 식, 해, 식 변형만 할게. 우리 변형할 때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야. 얘는 그럼 이렇게 됐잖아. 봐봐. 문제 풀 땐 이런 거 쓰면 시간 오래 걸린 거니까 시간 단축하세요. 에프엑스에다 너네 얘 미분계수 정의하려면 여기에 f의 영 값 있어야지 얘가 엑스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 되는 거 맞지? 마이너스 에프 영 붙였을 거니까 여기에다가 얘를 없애줄 수 있는 에프 영도 붙여야 되는 거 맞지? 맞니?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에프 영이 마이너스 지 영과 같은 친구니까 얘를 내가 마이너스 지 영으로 바꿔버리면 미분계수 정의 그냥 쓸 수 있는 거 맞죠? 라고 하지만 사실 그냥 로피탈 썼다 생각하셔도 돼. 그럼 첫 번째 관계식에서 뭐가 나오냐면 얘 없애자. 증명 과정이니까. 에프 영은 마이너스 지 영과 같다랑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나와. f prime 영 플러스 g prime의 영 얘가 삼이라고 나와요. 됐니? 자, 여기서 두 번째 거 이거 형태 잘 봐봐. limit x가 영으로 할 때 봐봐. x g의 x 분의 fx 플러스 삼 얘가 이라 그랬거든요. 여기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봐라. 야, limit x가 영으로 간다니까 너가 범인이지. 그럼 얘가 x랑 위에 거랑 영분의 영꼴 나와야 된다는 얘기니까 이거 x분의 지금 여기 부분 잘라서 봐. x분의 fx 플러스 삼 얘가 영분의 영꼴이어야 돼. 영분의 영꼴은 무조건 미분계수 정의야. 그럼 얘는 이렇게 돼야 돼요. 봐봐. 얘는 x분의 fx 플러스 삼 얘를 따로 보시고요. gx분의 일을 따로 째, 따로 떼놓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지. 아, 여기가 미분계수 정의에 대한 형태였을 거니까 너가 무슨 자리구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 자리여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에프 영 자리, 에프 영이 몇이었단 얘기냐면 마이너스 삼이었단 얘기인 거 하나 찾아줬을 거예요. 괜찮니? 그랬어. 됐어. 그럼 f 영은 마이너스 삼이라 그랬을 거니까 자, 여기 주어진 식을 정리하시면요. 이제 너는 여기 limit x 영으로 가는 중이야. 이러면 얘는 아 얘가 f''의 영 곱하기 지 영분의 일입니다. 너네 에프 영은 마이너스 지 영이라 그랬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됐네. 에프 영이 마이너스 삼이야. 얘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지 영은 삼이었겠네. 그럼 정리하시면 얘가 f''의 영 곱하기 삼분의 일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식입니다. 너가 인가요? 넘어가시면서 f''의 영이 육이었나 보다. 그러면 여기로 넘어가셔, 넘어가셔서 g' 영은 마이너스 삼이었나 보다. 됐니? 문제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지엑스의 h' 영인가요? 그럼 간다. h'x는 곱의 미분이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내비두고 플러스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에프 영, h' 영, 영 집어넣으시면요. f' 영, g의 영 플러스 에프 영, g''의 영입니다. F 식 써보면 이렇게 되나요? 육 곱하기 지 영은 삼이었죠? 육 곱하기 삼 플러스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고요. G'의 영이 마이너스 삼이었을 테니 육, 삼, 십팔 플러스 삼, 삼은 구. 답은 이십칠 나오네요. 일 번이었네. 좀 해석할 게 좀 왔다 갔다 많이 했는데요. 손 닿는 대로 잘 가보면 못할 문제는 아니었네요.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오 번입니다. 얘는 어렵지 않네요. 에프엑스 함수 지엑스는 그냥 미분하시면 되죠. 곱의 미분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서 안 건드릴게요. 육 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 에프엑스와 모든 실수 x에서 얘를 만족시킬 때 에프, 아, 이 문제 그 문제네. 뭐 할지 모르겠죠. x f x 마이너스 삼 에프엑스는 이거라 그랬을 거니까 얘는 이, 이 식이 뭔지 몰라서 푸는 문제. 어, 이거 뭐야? 그냥, 그냥 전개식 다 밀어야 돼요. 얘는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지 전개식으로 다 해서 항등식 푸시는 문제거든요. 그럼 우리 기억나니? 이 문제 우리가 항등식으로 푸시려면 이 문제를 우리가 항등식으로 푸시려면 항상 뭐 먼저 하라 그랬었냐면 얘는 차수 추정 먼저 하셔야 돼요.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지 먼저 활용하실 거고요. 대부분 내신 시험에서는 이 차 아니면 삼 차가 빈도수가 워낙 높으니 우린 대놓고 이 차랑 삼 차 먼저 쓰러 갈 거예요. 가보자. 그러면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항상 차수 추정할 때는 먼저 최고차항만 먼저 따지시는 거야. 그리고 가능하면 그걸로 전개식 푸시는 거고요. 아니면 다음으로 넘어갈 거야. 에프엑스는 x제곱으로 시작하는 녀석이었을 테니까 주어진 식에 넣어서 써보시면요. x, f'-x는 이엑스에 대한 식이었을 거예요. 만약 최고차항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의 뒤에 알아서 나왔겠지.
얘가 이 엑스제곱에 이렇게 나오나 확인하신 겁니다. 점검해봐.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이 이 엑스제곱 나올 수가 있나요? 불가능하지. 이 차가 아니었나 보다. 어, 이 차가 아니네요. 그럼 삼 차인가? 에프엑스가 삼 차로 한번 가보자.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삼 차라면 에프엑스는 x 세제곱으로 시작할 테니까 주어진 식에 정리하면요. x 곱하기 삼 엑스제곱, 나머지 건 안 쓸게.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얘가 이 엑스제곱이에요. 어? 주어진 식에서 삼 엑스 세제곱 지, 저 뭐야? 어, 왜 이래? 그럼 얘가 주어진 에프엑스, 아니 왜 이래? 에프엑스, 아, 대충 쓰자. x, 얘는 그러면 삼 엑스 세제곱에, 이거 왜 제곱됐니? 세제곱인데. 얘가 사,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이니까 실제로 x세제곱 날라가고 이 엑스제곱이 만들어질 수는 있지. 가능은 하죠. 아, 에프엑스는 삼 차였나 보다. 차수 추정 완료했죠? 이제 삼 차 가지고 그냥 식 다 전개식으로 해서 써버릴 거예요. 어, 가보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식 쓴 다음에 얘에 대해서 진짜 정식 다 쓰러 갈게요. 간다 그러면 주어식 쓰러 갈게요. x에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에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비엑스 마이너스 삼 씨, 얘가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나 확인하실 거예요. 그럼 정리하실 건데요. 조금 스마트하게 우리 인수끼리, 아, 우리 동료끼리 정리하면서 하자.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비의 x 마이너스 삼 씨. 얘는 계산하시면 x제곱 사라졌을 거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비엑스 마이너스 삼 씨, 얘가 얘랑 똑같대요. 비교해 보시니까 a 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고요. b 값이 사라는 거고요. c 값이 영이라고 나온 거네요. 에프엑스식 나왔네. 그럼 에프엑스식은 다른 색으로 할게. 얘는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라고 나온 거네요. 에프 일 값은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인가요? 답은 그러면 이겠네요. 괜찮니? 어, 미안, 삼이겠네요. 계산 실수. 오 마이너스 이니까. 다음은 칠 번입니다. 칠 번이요. 에프엑스는 여기서 미분 가능. 얘가 처음 보는 거니까 대충 할게요. 알파가 날라다니니. x는 여기서 미분 가능이니까 연속성과 미분계수 따지시면 되죠. 이거 안 건드릴게요. 일에 대한 자극한 우극한이랑 그거 둘 다 확인하시면 됐을 거니까. 팔 번입니다.
두 함수 fx, x 플러스 삼과 gx에 대해서 fx, gx가 실수 전체 집에서 미분 가능할 때 상수 a 값입니다. 얘는요, 얘가 미분 가능할 때라고 했을 거니까 항상 이거지. 미분 가능이니까 먼저 뭐야? 연속성 먼저 따, 연, 지금 얘는 연속성이랑요 미분이랑을 따지시게 될 거예요. 그치? 그러면 얘가 지금 의심되는 포인트는 당연히 어디 생각해야 되겠니? 얘는 아무 문제 없잖아. gx는. 얘가 문제인 거 맞죠? 언제? x가 마이너스 삼일 때가 문제인 거 맞지? Fx 절대값 함수는요, 우리가 명확히 찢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x가 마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 x가 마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 플러스 삼이 되실 거예요. 맞지? 그러면 이거에 맞게 연속과 미분계수 따져보시면 이렇게 됐을 거야. 자, fx, gx에 대해서 연속성 먼저 따지실 건데 사실 따지나 마나예요. 왜냐면 에프엑스도 절대값 함수는 연속함수고요. 지엑스도 연속함수니까 어차피 연속과 연속이 만나서 연속함수일 거라 연속에 대해서는 안 따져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냥 쓱 패스해버릴게. 미분만 따지자. 그럼 fx, gx에 대한 미분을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 맞겠어? 그럼 얘는 f prime x gx 그 다음에 플러스 fx g prime x, 여기서 삼에 대한 좌극한과 우극한을 따집시다. 그럼 봐봐. 여기서 삼에 대한 좌, 자, 얘가 삼에 대한 좌극한으로 가시면요, 아, 미안, 마이너스 삼의 좌극한이죠, 미안. 마이너스 삼에 대한 좌극한 가시면 f prime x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찾아지니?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었을 거니까 얘가 이렇게 돼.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삼에 대한 거 갔을 때는 마이너스 육 플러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f의 마이너스 삼 가면 영이었었던 거 맞죠? 영이니까 안 써도 되겠다. 맞니? 두 번째, 마이너스 삼에 대한 우극한으로 가셨을 때요. 우극한 가셨을 때 그럼 얘는 일에 대한 마이너스 육 플러스 a가 되고요. fx 얘 영이니까 a 플러스 영 되는 거 맞지? 그 말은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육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육 플러스 a랑 같다는 얘기니까요. 어? 넘어가시면 이렇게 되니? 십이가 이에이니까 a 값은 육이 되는 거 맞겠어요? 아, 상수 a 값은 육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얘가 미분 가능인데 얘는 그냥 팁으로 살짝만 보고 갈게요. 이거 헷갈리면 우리 소화하지 말고 그냥 버리자. 이거 우리 곱함수 연속성이랑 비슷하게 이런 게 있어요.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얘가 미분 불가, 미분 불가능한 거랑 미분이 가능한 친구 두 개 곱해서 미분이 가능해지려면요, 이렇게 되네요. 얘가 미분이 불가능한 포인트에서 얘가 미분 계수가 영이 돼야 돼요. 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미분 불가능해서 미분 계수가 영이 돼야 돼. 그래서 얘가 어떻게 그, 아, 이렇게 보자. 잠깐만. 정확히 말하면요. 아, 이렇게 표현하자. 미안. 다시 정리할게. 얘가 미분이 가능하려면요. 에프엑스, 지엑스가 미분이 가능하려면 얘가 미분이 불가능한 포인트인 x는 알파에서 에프엑스, 지엑스가 그 미분 계수가 영이 돼야만 해요. 반드시 얘가 영이 돼야만 해. 그래서 이렇게 절대값 함수처럼 너에서 미분, x는 알파에서 미분이 불가능해. 근데 얘가, 얘가 미분이 가능하려면 미분 계수가 영이어야 되고요. 그러면 다항함수 기준에서는 미분 계수 영 된다는 얘기는 인수로 두 개 갖고 있어요. 두, 왜 이래. 인수를 두 개 갖고 있어야만 해요. 그래야지 얘가 미분이 가능해. 그래서 에프엑스, 지엑스를 곱한 얘가요. x 플러스 삼, 즉 x는 마이너스 삼에서 미분이 불가능하니 에프엑스, 지엑스가 x, 아니, 플러스 삼이지, 미안해. x가 마이너스 삼에서 안 되니까, 아이, 말 꼬이나, 미안해 자꾸. x가 마이너스 삼에서 미분이 안 되는 거니까 x는 삼이라는 인수를 두 개 갖고 있어야 돼요. 얘가 이렇게 제곱이 나왔어야 돼. 그래서 너가 x 플러스 삼이야? 얘도 x 플러스 삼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a가 그냥 보자마자 육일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빠르게 풀 수는 있어. 그냥 나오면 그냥 속도감을 한번 잡고만 가실게요. 넘어갑시다. 다음 문제 구 번이네요. 구 번으로 가봅시다. 구 번은 별거 없을 것 같은데요. 삼차함수 에프엑스, 삼수 지엑스를 지엑스는 x 플러스 에프엑스입니다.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삼 이에서의 접선 기울기 사라고 했을 거니까 얘 그냥 해석만 하자. 이거, 이거잖아요. f에다가 삼 집어넣으면 이라는 거랑요. 그 다음에 f'의 삼 값은 사라고 나온 상황에서 g' 삼이라 물어봤을 거니까 그냥 열심히 미분해서 삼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건드리지 않을게요. 십 번 갑시다. 어, 십 번 딱 봐도 어렵게 생겼네. 이거 이렇게 할 거야. 봐봐. a는 루트 이보다 큰 실수 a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이겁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엑스에 대해서요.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영, 영에서의 접선이 곡선 y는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 중 오가 아닌 점 a라 하고 여기서 끊을게요. 너희 이거 접선 문제에서 우리 저번에 썼던 그, 그 사교육적 포인트 하나 있었지. 얘는 그럼 상황이 이런 거야. 봐봐. 우리 배웠으니까 써먹자. 삼차함수 그래프의 개형이 지금 아래로 되는 이런 그래프인 거 맞지? 최고차항에서 음수니까 대충 그려볼게요. 아무 점 찍어서요. 여기서 내가 접선 이렇게 그릴게요. 얘가 접선, 지금 영, 영에서의 접선을 그렸어. 얘가 또 다른 접점이라 그랬는데 이거 근과계수 관계 세근의 합으로 활용하는 거 기억나니? 너네 지금 얘가 세 근의 합이 지금 뭐냐면 계수분의 계수에 부호 바꿀 테니까 a가 나오잖아. 그러면 얘 또한 어떤 직선을 연립하시더라도 영, 영, 이거 더해서 a 나와야 되니까 무조건 얘가 a라고 나오는 거 맞지?
이거 large A에 대한 x좌표가 무조건 그냥 A, 로 시작해야 되는 거야. 무조건 고정적이었어야 됐니? 로 나왔어야 돼. 그 다음에 에프엑스 위의 점 A에서의 접선이 또 다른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하니까 X축이 어디냐면요. 얘를 지난 이렇게 돼요. 얘를 지난 이렇게 되는 녀석에서 얘가 지금 B라고 나온 상황이에요. 그치? 이거일 때 점 A가 오비를 지나는 지름의 원이래요. 지금 요 상황이야. 오비를 지나는 지름을 하는 원 위의 점이라는 거. 이게 이 문제 포인트겠네요. 자, 봐봐. 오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점이래요. 그럼 얘가 뭐냐면 봐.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점이라는 거는 갖고 있는 의미가 뭐야? 아, 이거 수직이라는 거야. 이거 눈치챘냐가 메인 포인트예요. 이 핵심 문제는 이겁니다. 이거일 때 오에이, 오비예요. 아직 이 문제 핵심이 끝나지도 않았어. 잘 봐봐. 그러면 이거 지금 너의 그림이 안 맞잖아. 얘가 지금 원 위에 이렇게 존재하질 않잖아. 그래서 여기에 맞게 그럼 이렇게 돼야 돼. 봐봐. 얘가 수직이 될 거니까 여러분의 포인트는 이렇게 돼야 돼요. 여기서의 접선이란요. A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어야 되거든. 수직선상에, 아, 미안. 좌표 평면에서 수직이라는 건 기울기가 역수의 부호 바꾸기였을 거니까 우리는 얘의 기울기를 아셔야 돼요. 이거 기울기를 알아야 얘 수직이라는 거 역수의 부호 바꾸기를 하시겠지. 그러면 우리 시작 이거 먼저 합시다. F prime 영 먼저 찾기 시작할게요. 됐어. 그럼 가자. F'의 영 값을 찾기 위해서는 미분하신 식 이렇게 써볼게. F'x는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이란 거니까 F prime 영 값이 몇이냐면 이라는 그림이에요. 그러면 이때 요 A에 해당하는 여기서의 접선 기울기는 몇이 나와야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와야 해. 즉 F'의 마이너스, 아, 왜 이래? F'의 마이 아니 F'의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온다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의 제곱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왔어야 돼요. 정리합시다. 마이너스 a제곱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일 테니까 a는 사실 풀마 루트 이분의 오였겠지만 a가 루트 이보다 크다라 그랬을 거니까 그냥 루트 이분의 오라는 지저분하기 짝이 없는 그림이 나오네요. 됐니? 이때 자, 이 상황에서요. 점 A가 오비와 지는 원이 오에이 곱하기 오비라 그랬을 거니까 여기서 다음 다시 그릴게. 그럼 우리 어차피 여기 그래프 안 쓰실 거니까 이 그림에 맞게 그려보면요. 얘는 상황이 이런 상황이야. 봐봐. 여기 영 콤마 영에서 이 그래프의 접선이 기울기가 이 자리가 만들어진 거고요. 여기 어딘가에 A, 이런 곳에서 얘가 수직이 되, 얘가 수직이 되도록 하는 점으로 해서 여기에 B가 찍힌 이런 상황의 그림이야. 나 이 함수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런 상황을 만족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니? 이때 봐봐. 마지막 하나 더, 우리 아직 포인트 하나 더 있어. 여기서 오에이 곱하기 에이비를 하라고 했을 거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오에이랑 에이비를 구하겠다고 점과 점 사이, 점과 점 사이 거리를 쓰면 너무 복잡해. A 값 자체가 벌써 더럽잖아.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이거 기억나니? 너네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오에이 곱하기 에이비라는 건 밑변 곱, 이거 넓이 구하는 과정이지. 제발. 이분의 일 오에이 곱하기 에이비가 밑변 곱하기 높이라면 얘가 이분의 일 오비 곱하기 A의 높이, 이거 해도 되는 거 맞지? 그래서 나는 이거를 오에이 곱하기 오비를 뭐로 하실 거냐면요, 이거 곱하기 이거로 찾을 거야. 됐니? 방향을 바꿨어요. 그럼 난 이제부터 뭐 하실 거냐면 점 A의 좌표를 진짜 찾으러 갈 거야. A에다가 이거 대입해서 계산하지 마시고요. A 값을 그냥 직접 넣어 보실게요. 그럼 계산이 이렇게 된다. F의 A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 플러스 이에이라는 아주 깔끔한 식이 만들어져요. 됐니? 그럼 얘가 이에이니까 A, 이, 얘가 A, 이에이가 돼요. 사실 여기서 기울기가 이짜리니까 얘가 A, 이에이가 돼. 그러면 여기서 센스 있게 이렇게 가자. 간다. 이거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짜리지. 그러면 봐봐. 얘가 지금 이에이라면 얘가 지금 사에이여야 되는 거 맞겠어? 그럼 이렇게 된다. 얘가 A, 여기가 이에이, 여기가 A잖아요. 지금 여기에 X좌표가 A잖아. 사에이 갔으니까 여기가 지금 오에이였을 거야. 그러면 가보자. 다 나왔다. 오비에 대한 거, 큰일 날 뻔. 오비에 대한 건 영부터 오에이까지니까 지금 오에이, 오비 얘는 뭐랑 똑같으냐? 이거 날려. 오에이, 오비는 오비 곱하기 높이랑 같을 테니까 오비에 대한 거 오에이 곱하기 높이는 이에이입니다. 계산하시면 십에이 제곱이요. A 제곱이 루트 이분의 오니까 십 곱하기 이분의 오가 되는 거 맞겠어? 약분하시면 이십오가 되시겠네요. 됐니? 다음으로 넘어가서 십일 번입니다. 마지막이네요. 십일 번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limit x를 x분의 마이너스 일은 삼입니다. 어? 여기서 해석할 거 있겠지. 그 다음에 일이 아닌 상수 알파에 대해서요. x 에프엑스 별로라 나왔습니다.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너네 이거 limit x 일 할 때 x 에프엑스라는 건요, 해석할 게 총 세 개가 있어요. 아, 첫 번째, 얘를 극한 파트에서 해석하시면요, 아, f의 일 값은 영이라는 영분의 영꼴 나오는 거 맞지? 그래서 아, 미안, 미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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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극한 파트로 이 문제를 풀어나가면 이렇게 돼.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를 인수로 갖고 있는구나 까지 가능해. 근데 얘를 미분 파트로 살펴보시면 이렇게 되니 f의 일 값은 영이라는 영분의 영꼴이랑요, 미분계수 정의죠? f'의 일 값은 삼이라는 걸로 나온 거지. 얘가 극한과 미분에 대한 내용이에요. 됐니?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일이 아닌 상수 알파에 대해서요, 엑스 마이너스의 엑스 마이너스 에프프라임 엑스의 에프엑스는 알파라 그랬었네요. 맞니?
그러면 limit x 이로 간다. 봐봐. 야, 그럼 여기서 다음 줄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을까? 이거 x 마이너스 여기 있잖아요. 이거 무조건 영분의 영꼴이란 얘기지. 얘 영분의 영꼴이었단 얘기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니? f의 이 값도 영이란 얘기였을 거고요. 이거 미분계수 정의였을 거고요. 극한에 따라 x 마이너스 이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는, 된다는 거 맞지? 됐니? 그러면 가랑 나에 대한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됐을 거야. 자, 가랑 나에 대한 조건 가보자. 간다. 지금 가에 대한 조건에서요. 이렇게 나왔어. 가랑 나에 대한 조건에 따라서 둘 다 할게. 에프엑스는요. 반드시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을 거야. 조심해. 최고차항계수 몇인지 모르니까 비워놓, 비워놔야 된다. 최고차항계수 뭔지 모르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갖고 있고요. 삼차함수로 했을 거니까 나머지 하나가 누군지 몰라. 즉 그냥 ax 플러스 b라는 식으로 쓸게요. 얘가 에프엑스에 대한 식이야. 그치? 그 다음에 f'의 일 값은 삼이라고 나온 상황이고요. 나온 이고 그 다음에 나에 대한 조건 잘 봐. 나에 대한 조건. 나에 대한 조건 보시면요. limit x 이로 가면 그럼 이렇게 되는 거 맞겠어? 봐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랑요. 여기에 f'x분의 이렇게 따로 쓰면 된다는 얘기가 맞지? 됐니? 이렇게가 나온다는 얘기가 맞아. 그러면 얘가 뭐냐면 f' 이가 되는 거 맞겠니? limit x, 지금 limit x 이로 갔으니까. 그럼 봐라. 여기에 limit x가 이로 간다면 f' 이가 됐죠? 야, 이거 봐라. x가 이로 가면 이거 f'x에 대한 거니까 얘도 그냥 원래 f' 이가 되는 거 아니겠니? 보여? 그럼 이렇게 된다. 봐봐. 이거 f' 이분의 f' 이가 되잖아. 그럼 알파는 일이어야 되잖아. 일이 아닌 상수라며요. 이 말이 돼? 이거 뭐야? 우리 찾아서 일 나와야 되는데 얘가 일이 아니래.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봐. limit x가 이로 갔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에 이거에 지금 에프엑스 이거 있지. 이거 이렇게 묶는 거 해서 f'이 됐는데 이거 영분의 영꼴이란 거야. 이것도. 얘도 영분의 영꼴이라서 이렇게 그냥 단순한 약분이 아니라 영분의 영꼴에 대해서 범인 잡기 문제로 풀렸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어우 엄청 중요, 엄청 중요해졌네. 그 말은 f prime, f prime의 이가 영분의 영꼴, 얘가 영이란 얘기고요. 이 말은 뭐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인수를 두 개 갖고 있어서 삼차함수가 중근을 갖고 있어야 된다야. 우리 그래프 배워서 알잖아요. 이거 엑스 마이너스가 인수로 두 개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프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래프가 얘가 지금 일과 이니까 여기 일과 이에서 f prime 영이 되도록 하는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나에 대한 힌트까지 다 활용하시면 벌써 이렇게 된 거야. 아, 에프엑스라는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에 대한 제곱 이걸 인수로 갖고 있을 거고요. 조심! 최고차항계수 남았다 라고 나왔어야 돼. 안 쓴 힌트요? 아, 에프 프라임 일은 삼이라는 거 마지막 활용하시면 되겠네. 미분하러 가실게요. 에프 프라임 엑스는요, a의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내비두고 플러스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까지 정리되시겠지. 맞니?
F prime의 일 값이 삼이라 그랬을 거니까요. A 곱하기 마이너스 제곱은 일이었어요. 플러스 어 뭐 얘는 사라졌네요. 그럼 얘가 A 값이 몇이? 아, A가 삼이었구나. 최종 에프엑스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에 대한 제곱이었을 겁니다. 그럼 알파가 잠깐만. 아, 그럼 알파도 또 찾으러 가셔야 되겠네. 알파 에프 사라 그랬을 거니까 알파 좀 다른 걸로 찾으러 갈게요. 알, 그럼 알파는 이렇게 된 거 맞니? 식으로 찾아보시면 이렇게 돼요. 제가 간다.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f prime x는 요거 그, 요거 그대로 갖고 올게. 요거 그대로 갖고 올게. 그럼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해서 아, 묶어내, 공통 묶어내자. 공통 묶어내자. A의 엑스 마이너스 이 공통 묶어내시면서 엑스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 거 맞지? A의 x 묶어냈으니까 여기다가 위에는 a의 x 마이너스 이에 대한 제곱과 x 이렇게 나온 상황인 거죠. 맞죠? A 값은 삼이라고 나, 이거 지금 약분할 거잖아. x a, x 이, a x 제곱 약분하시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이로 간다 치면요. 얘는 x 일 갔으니까 일분의 사라졌고요. 이가 되는 거 맞니? 그쵸? limit x가 이로, x가 이로 갔으니까 이분의 일. 아, 알파는 이분의 일이네요. 알파가 이분의 일이고요. f의 사 값은요. f의 사 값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됐을 거니까 얘가 구 곱하기 사인가요? 약분하시면서 답은 구, 이, 십팔 나오시겠네요. 라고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접선에 대한 내용이었었네요. 혹시 넘어간 것들 중에서 문제 좀 너무 빨리 풀었다거나 이해가 안 되시는 건 나중에 와서 질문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또 그 외에도 질문하실 거 있으면 나중에 체크해놓고 다시 질문 풀이하시고요. 이해 안 되신 건 카톡으로 보내시고요. 고생하셨습니다.